성경을 이야기할 때 구약의 구조를 크게 세 권으로 나눠본다고 얘기했습니다. 네, 히브리 성경과 우리가 보는 일반 성경이 약간 다르다고 얘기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보는 성경은 이제 역사서, 시가서, 예언서 이렇게 구분이 되어졌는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본 내용이 역사서를 쭉 보았습니다. 아직 안 본 성경이 세 권이 있죠. 역사서 가운데. 네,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세 권은 잠시 후에 보실 거고 나머지는 지금 다 보셨습니다. 예언서도 지금 한참 보고 계시고 지금 이제 우리가 남은 것이 시가서인데, 자, 시가서 그래서 우리가 다섯 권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가서 다섯 권은 어, 다른 얘기로 지혜서라는 말로도 우리가 불려지죠. 또 어떤 분은 이제 성문서, 예, 여러 다양한 명칭이 있는데, 자, 시가서라는 명칭으로 우리가 이 다섯 권의 명칭을, 아, 성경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가서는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자, 저자도 여러분 그게 어렵지 않습니다. 욥기만 어, 저자 미상이고, 시편 같은 경우는 저자가 거의 드러나 있죠. 대부분 시가 어, 다윗에 의해서 쓰여졌고, 아니면 고라자손, 뭐 아삽, 그외 뭐 모세도 있고요, 뭐 바벨론 포로기의 어떤 사람들, 뭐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쓰여진 것을 보게 되고, 어, 잠언, 전도서, 아가, 이거는 다윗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이 쓰였고 그 후에 조금씩 추가된 부분들은 있지만 어, 주된 저자가 솔로몬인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시가서가 어떤 역할을 하는가? 성경 가운데 어떤 어, 이 구약의 역사서, 또한 시가서, 예언서 이 세 권 가운데 어떤 역할을 하는가? 자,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어, 크게 우리가 이 상관관계를 통해서 이렇게 보았죠. 레위기를 중심으로 어, 크게 그 어, 네 권의 책이 레위기를 더 보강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또한 출애굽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그분은 왜 우리를 이 가운데 이끄셨는가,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무엇인가, 또한 이 민수기를 통해서 약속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훈련받는 이야기가 민수기에 나왔었고요. 신명기를 통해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 가나안을 목전에 둔 사람들에게 이제 그들이 실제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율법을 다시 한번 설명해 주는 책이 바로 신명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면 이제 세 가지 표가 나오죠. 여기 보면은 이제 크게 어, 역사서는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 언약에 대한 반응들이 이 역사서를 통해서 펼쳐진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역사는 순종의 역사보다 불순종의 역사가 펼쳐진 것을 보게 되고요. 또한 이 불순종에 대한 경고, 우리가 뭐, 어, 스포츠를 이야기할 때 경기장 안에 선수들만 함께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선수와 함께 누가 함께 뛰냐면 심판도 함께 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심판의 역할은 뭐 그 거기서 뭐 공을 차거나 아니면은 선수를 뭐 태클하거나 이래서는 절대 안 되죠. 네, 함께 있지만 그들의 사명은 무엇이냐면 규칙을 가지고 그들에게 경고하거나 경기를 바로 이끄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선지자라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제 왕들이, 백성들이 살아갈 때 그들이 제대로 가고 있는가, 잘못 가고 있는가, 이것들을 말씀을 통해 비춰주면서 이들에게 바른 길을 제시하는 것. 그래서 때로는 이들이 너무 빗나가 있으면 아주 강한 어조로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면서, 아, 때로는 그들이 절망 가운데 있으면 위로의 메시지로 이렇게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신 것이 예언자들이었고 예언서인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 우리가 세 번째 보는 것이 이 시가서에 대한 내용인데, 이 말씀을 가지고 반응한 사람들, 여기도 언약에 대한 반응이었는데 이건 역사 속에서 살아갔던 사람들 이야기고 이것은 이제 그들의 믿음의 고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어, 잘 이행하였는가, 좀 표현이 약간 이상하긴 하지만 이 하나님의 어, 율법이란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다 보면은 항상 행복, 행복한 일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눈물 나는 일이 더 많죠. 여러분이 어, 지금까지 이 자리까지 계시기까지는 뭐 신앙의 그 어, 과정들 결코 순탄치 않았을 겁니다. 자, 그런데 뭐 하나님 믿어서 나는 무조건 어, 만사 형통한다, 이런 분들 이 자리에 별로 안 계실 겁니다. 다들 정말 가슴 찢어지는 경험도 하셨고 눈물 나는 많은 경험들을 통해서 이 자리에 계실 텐데, 자, 시가서도 마찬가지로 기쁨에 대한 고백은 별로 안 나오죠. 대부분 하나님 나 죽겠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나 좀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뭐 저 원수가 나를 괴롭힙니다 하면서 다양한 탄식의 고백, 아픔의 고백들이 담겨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욥기, 대부분의 다 내용이 무엇이냐면 처음에 복받았다, 마지막 복받았다 빼놓고는 대부분 고통 가운데 있는 그 욥의 부르짖는 이야기고요. 시편, 시편도 절반 가까이가 탄식시입니다. 예, 절반이 아니라 더, 절반 이상이 되죠. 절반 이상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제발 나 좀 살려주십시오라는 탄식시의 내용이 되고, 그 외에 이제 잠언, 전도서 이것들은 탄식의 상황이지만 인생이란 무엇인가? 특별히 전도서 같은 경우는 인생을 다 이제 살아보면서 인생이란 것이 참 헛되다. 인생 왜 사는지 모르겠다. 왜냐하면 내가 다 경험해봤는데 정말 인생같이 헛된 것이 없다. 그런데 전도서의 결론은 헛되다가 아니죠. 인생은 진짜 그런데 의미 있는 한 가지 방법을 찾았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인생이 정말 의미가 있다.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이제 아가서만 어떻게 보면 고통의 문제, 뭐 탄식의 문제가 없다고 얘기하지만 그 역시 과정 가운데 보면은 부부 간의 갈등을 겪는 이야기도 또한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삶이, 사람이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희노애락에 대한 부분들, 이것이 바로 시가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펼쳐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특징을 몇 가지 보면은 이 시가서의 특징이 역사적인 흐름이 거의 나오지 않죠. 완전히 없다고 말하지 못하지만 네, 거의 역사적인 흐름이 어, 담겨져 있지 않고요. 또한 대부분의 고백이 무엇이냐면 현재에 대한 고백입니다. 현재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어갈 것인가, 하나님과 앞에서 지금 어떻게 서 있을 것인가, 이런 고백들이 대부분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주제들을 보면은 우리 오 페이지 보면 시가서의 주요 주제들 해서 욥기, 고통. 그런데 어, 저와 함께 이제 욥기를 보면서 정말 욥기의 문제가 고통의 문제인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요. 자, 시편의 문제. 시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할 때 하나님에서 바른 고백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바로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야 된다. 이것이 이 시편 가운데 강조되는 내용이고, 잠언에서 강조하는 것이 지혜인데, 그럼 참된 지혜가 무엇이냐? 어, 뭐 학원에 등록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이냐, 아니면 많은 책을 읽는 것이냐, 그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이것이 바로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역시 마찬가지로 삶이란 무엇이냐? 아, 모든 것을 가졌던 솔로몬이 그 삶을 해볼 수 있는 건 모든 것을 다 해보고 결론 내린 것은 삶이란 아, 정말 이 땅에서 해 아래에서의 삶은 정말 무의미한 삶이다. 그런데 한 가지 의미 있는 삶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때 그 삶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아가서는 단지 남녀 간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아끼신지 그 사랑을 이 시적인 표현으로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